한번 가볼게요. 자, 근데 메모장을 안 바꿔놔가지고 지금 메모장을 안 바꿔놔서 이번에도 아까처럼 좀 답답할 수는 있겠지만은 읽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힘 몰려있으면 좋겠는데요. 아, 나 이것도 안 바꿨구나. 잠시만요. 금방 할게요. 1-1. 자, 가보겠습니다. 9번. 자, 1-1부터 이렇게 총 14박스. 자, 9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9번. 1에 3. 자, 1에 3. 자, 요거 3차입니다. 근데 저도 예전에 이마큐 UFC 받은 적은 있어서 그래도 신청해 봐야죠. 자, AFC 이스트부터 NFC 웨스트까지. 저 UFC 이마큐 할 때 힛이 아예 누락된 것도 있었거든요, 예전에. 그거 받긴 받았는데 <clears throat> 마카체프 리뎀으로 받았는데, 자, 그런 식으로 좀 좋게 왔으면 좋겠네요. 자, 보겠습니다. 9번. 네, 2차는 저희가 신청 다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3차에서 좀 크게 크게 잘 떴으면 좋겠습니다. 8, 9. 그 메모장은 제가 지금 텀이 좀 짧아서 지금은 못 바꿔놨는데 이따 좀 많이 도와주세요. 네. 저 눈이 지금 침침해가지고 어제 중국이랑 이베이에서 싸워가지고. 자, 나의 세상님, 람부타님, 히트맨님, 나온님, 금성커브님, 조인키님, 나의 세상님, 금성커브 수제자님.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샀는데 안 보내줘가지고 한창 싸웠어요. 그래서 공안에 신고한다고. 아, 너무 TMI인데. <laughs> 너무 TMI인데. 자, 3, 4, 5, 6, 7, 8. 자, 마지막 9번입니다. 자, 세상님부터 히트맨님까지. 자, 요렇게 되었고요.
잘 만족할 만한 결과가 이번에 3차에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NFC 노스 나의 세상이 NFC 사우스 람부타님, AFC 이스트 조인킴님, NFC 웨스트 나의 세상님, AFC 노스 나온님, AFC 웨스트 금손커브님, NFC 이스트 금손커브 수제자님, AFC 사우스는 히트맨님입니다. 보니까 메모장에 사진 찍는 게 생겼더라고요. 얘를 사진을 찍어 놓을게요. 보이실진 모르겠는데 얘를 한번 찍어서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안 보이죠? 제가 이따 불러드릴게요. 그냥. 네. 자, 제가 불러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차 제발 이번엔 히트이 나오기를. 투컬블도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실제로 나왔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잉크 때문에 살짝 좀 그랬었는데 이번에 잉크 없으면 좋겠고요. 자, 한번 커팅 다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쉴드 있기를, 진짜 쉴드 딱 박혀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번에 두꺼운 게 좀 잡히네요. 아니면 여기 3차에 힛 6장 있어라. 그냥 다 박혀 있어라. 얘는 좀 잡힌다. 네. <clears throat> 자, 한번 보겠습니다. 두꺼운 게 좀 많이 잡히는 것 같아서. 자, 한 팩씩 가보겠습니다. 굴럭입니다. 자, 3차고요. 자, 스피어스, 데이비드, 에딘스. 자, 콘투어는 자, 루키, 자, 조나탄 브룩스. 그리고 뒤에는 자, 아놀드, 테일러 아놀드 199 한정의 8번. 첫 번째 한정은 아놀드였습니다. 이따가 한 번에 불러드릴게요. 두 번째, 이번에 웨이브 하나 보이네요. 자, 스티븐슨, 스미스. 자, 뒤에는 오, CJ 스트라우드. 자, CJ 스트라우드 라팀. 요게 이제 박스 히트으로 분류되는 친구 중에 하나죠. 웨이브. 자, 세 번째 타일론 워커, 스티븐슨. 자, 버키 아이빙, 앨런.
두껍네요. 자, 콜린스. 자, 뒤집어져 있는데 이번에도 뚝배기가 3개일까요? JL이? 오, 조던 러브. 조던 러브 10장, 아, 10장 한정에 2번입니다. 오, relic이 나왔네요. 자, 조던 러브 축하드립니다. 자, 조던 러브 골드. 조던 러브는 자, 그린베이. 그린베이면은 NFC 노스거든요. NFC 노스는 자, 나의 세상님 축하드립니다. 자, 나의 세상님. 조던 러브 nice. 첫 번째 골드가 등장을 해줬습니다. 자, 조던 러브. 요거는 130pt보다 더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180 정도? 네, 180 정도 됐네요. 자, 10장 한정에 2번 조던 러브 첫 번째 골드가 등장해줬습니다. 아, 3차에 제발 더 있기를, 많이 몰려있기를 기원합니다. DJ 무어 399 한정에 37번. 자, 호아킨 잭슨. 자, 가볼게요. 요번에도 두꺼비. 자, 딕스, 모스. 자, 스티븐슨 이번엔 뻥카였는데요. 뒤에 insert 카드가 웨이브 박혔는데, 자, 누구죠? 오, 조버로우네요. 자말 체이스. 조버로우랑 자말 체이스. 그리고 오, 메카시 케이스인가? 아, 125 한정이구나. 번호 좋네요. 125 한정에 125번. 자, JJ 메카시. 메카시가 되게 잘 나오네요. 메카시 잘 안 보이던데. 자, JJ 메카시는 세상님 건가요? NFC 노스 축하드립니다. 그 메카시가 원래 잘 안 나오긴 하거든요. 메카시도 있었고. 자, 뒤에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트, 조시 알렌. 자, 뒤에는 자, 스위프트, 디안드레 스위프트 199 한정에 9번. 199 한정에 9번.
다음. 지금 relic 하나 나왔죠? 윌슨, 윌리엄슨. 자, 뒤에는 자, 라켓, 타일러 라켓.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자, 이번에도 두껍고요. 뻥카가 두 장 나와서 뻥카 아니네요. 근데 얘도 그거 같은데, 얘도 머리가 한 개가 아닌 것 같은데. 아, 한 개군요. JCG. 자, 제이콥 커윙. 제이콥 커윙 299 한정에 230번. 제이콥 카윙. 오, 점보네요. 점보 나이스합니다. NFC 웨스트. NFC 웨스트면은 나의 세상님. 자, NFC 웨스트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크리스 존스 299 한정에 99번. 자, 요렇게 점보까지. 이거 점보 한정 뚫리면 되게 좋겠다. 피닉스 이번에 잘 나오는데, 아, 아까 네. 컬블 두 개 있는 케이스길 바랍니다. 저희 3차 더 남았으니까 가볼게요. 이번에도 두꺼비. 이거 오토 같죠? 피트먼. 뻥카가 하나 더 있었구나. 뻥카가 3장 나오는 건 처음인데 제이든 다니엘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트로터 399 한정에 143번. 자, 3팩 남았고요. 터커 이거 50장 한정이겠죠? AJ 브라운 50장 한정 27번입니다. AJ 브라운 50장 한정도 하나 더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2개 가보겠습니다. 루키다. 요거 색깔이 공을 들고 있어야 되는데, 자, 프랭클린, 트로이 프랭클린 요렇게 두 장 나올 수도 있네요. 저희 웨이브로 이렇게 나오고, 자, 마지막 이게 오토가 추가 오토가 있을 수 있는 거라. 자, 데이비드 뒤에는 자, 투아 249 한정에 86번. 자, 그러면은 요렇게 박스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박스는 요렇게 마무리 됐고요. 이게 한정 한번 세봐야 될 것 같은데, 네, 나우님 감사합니다. 3차 저희 골드 첫 번째 등장해줬는데 한번 어떻게 나온지 다시 보도록 하죠. 네, 이번 박스는 세상님이 좀 되게 잘 나오신 것 같아요. 자, 3차. 네, 세상님이 되게 잘 나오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정 한번 볼게요. 자, 먼저 메카시 NFC 노스고요. 나의 세상님. 자, 그리고 테이론 아놀드 199 한정. 199 한정이고요. NFC, 얘도 노스네요. 자, 나의 세상님. 자, DJ 무어 399 한정에 37번. 자, 시카고 베어스. 시카고 베어스는 뭐야. 나의 세상님. 자, 스위프트. 얘도 베어스 아닌가요? 199 한정에 9번. 자, 크리스 존스. 캔자스시티 AFC 웨스트고요. AFC 웨스트 커브님. 그리고 이 친구는 필라델피아 이글스 399 한정에 143번. NFC 이스트. NFC 이스트는 금손커브 수제자님. 자, AJ 브라운. 자, 필라델피아 50장 한정 27번. 자, 금손커브 수제자님. 자, 그리고 투아는 249 한정에 86번. 자, 돌핀스는 AFC 이스트고요. AFC 이스트는 조인킴님. 이번에 히카드는 자, 조던 러브. 나의 세상님이시죠? 조던 러브 10장 한정 패치 나왔습니다. 조던 러브 10한정 골드 패치. 그리고 야, 자, 제이콥 카윙 299 한정에 230번. 자, 요것도 잠깐만요. 42. 요것도 맞죠? NFC 웨스트니까. 네, 세상님 jumbo relic auto.
Auto 299 한정. 자, 3차는 요렇게 나왔습니다. 네, 나우님 keep 요청해 놓을게요. 네, 옆에 써놓을게요. 나우님은 keep이시고, 못 보셨어요, 세상님? 일단은 요렇게 조던 러브 골드 relic 10장 한정이 2번이고, 그리고 제이콥 카윙 루키 jumbo relic auto 299 한정이 230번, 제이제이 맥카시 125 한정에 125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른 것들도 한정들이 좀 있는데 일단 큰 거는 요렇게. 그래서 이번 박스가 two auto 박스는 아니었는데 히트이 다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3차는 이렇게 됐고, 2차 하신 분들 그대로 가신 거라서 요거 다 신청해 놓을게요. 신청해서 추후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상에 감사합니다. 남은 박스 4차는 동일한 금액으로 또 진행을 할 건데, 저희 4차도 괜찮고, 혹시나 이제 개인 박스 하실 분들 계시면은 말씀 주세요. 제가 그때까지 잠깐만 정리 좀 할게요. 잠깐만 정리 좀 할게요. 3차는 바로 올릴게요. 저기 아니야, 끝나고 올릴게요. 지금 1차는 올라갔는데 2차, 3차는 근데 이거 케이스가 진짜 좀 이상하긴 하다. 요 웨이브가 사실 그렇게 막 많이 나오는 그건 아니거든요. 웨이브가 많이 나와서 아까처럼 그렇게 나오면 또 무섭고. 그럼 나우님은 keep 요청.
자, 그래서 혹시 4차 도전하실 분 계시면은 4차 한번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4차는 아까랑 동일한 금액으로, 1, 2차랑 동일한 금액으로 진행 또 해보도록 할게요. 혹시나 이제 갬박 있으시면 갬박 말씀 주시고요. 저희 이제 컬브는 나오긴 했는데 SP랑 이런 것들 아직 안 나왔고, 그 뭐지? 골드 한 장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거 고려해보시고 또 들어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4차 랜덤 스팟. 혹시나 이제 개인 박스 있으신 말씀 주세요. 4차 또 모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거에서 저희 남은 몇 박스요 이제 남은 11박스에서 한번 또 히트 한번 노려보시죠.